오늘 어, 이렇게 뿌또치즈하고 음료수 하고 예, 이렇게 먹고 이제 다된거 같습니다 아 쏘리 이거 누들 이스 어너더 에어리어 난류 쏘리 누들 이스 어너더 에어리어 난류 피니시 다뻗스나 투데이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있냐? 있냐? 이봐봐, 요 화이트 칼라 하나 있다. 화이트 칼라. 유 라이크 유트스일라 봐봐 여기. 유트스 한. 화이트 칼라와 레드 칼라. 어. 화이트 칼라. 유 레드 칼라? 요거 요거 화이트 칼라 뒤에. 화이러고 레드 칼라 유. 응. 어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아가들. 예, 박. 거기는 레드 컬러. t 스 i 화이트 레드 컬러. 유 o u choose. You c h o 그러면 이거. 어, 이건 누구 죽어 가야 되겠다, 이거. 야, 사이라. <웃음> 어. <웃음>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 <laughs> 하나 더 줄까? 에이 바이바이. 어, 만 있어 봐봐 누, 누가 누가 누가. 자, 자 오브리. 아이, <laughs> <laughs> <Thank you. 웃음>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이거 잠깐만 쏘리. 아이 쏘리. 이 캐리 일로 와봐 잠깐만 일러봐. 가위바위보가위바이보원 레드 컬러 레드 컬러 유 온어 후 레드 컬러 레드 칼라, 가위바위보가위바위보자 온리 원 레드 컬러 가위바이보칼바보 컬러 레드 오원유 온어 화이트 컬러 올. 두개더 올. 두개 더. 올. 가위바위보1 2 3 go. 렛츠 어윈. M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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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다시 오게인. 오게인. 렛츠 어윈. 음. 안 돼. 노. 오3 8이바 레드 어, 유. 어, 린. 유 레드 오. 와 화이트. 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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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유 레드 오, 와 화이트. 오, 오, 오. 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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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유. 어, 됐어. 나머지 저 화이트 컬러. 어. Oh, 아까 유, 아니 아니. 사이라앤 후. 아까 어. 화이로고. 어, 그래도 하나 남네. 그래 진리안 가져라. 땡큐. 리 멋쟁이 모 땡큐. やあ、よい、といたやあ、といた、いらっしゃい、ありがとうバイバイオフショー、どうもわソリ、どうもわやあ、やあ、とあらいたやあ、とあらいたさあ、さあ、さあ、さあ、さあ、さあ、さいさあ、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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さ 누구, 누구, 플러스 삼촌한테 얘기해봐, 플러스 삼촌. 어. 야! 이것도 하나씩 따지자, 이것도. 가위바위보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너노 추스. 유노. 아 아이 잠깐만. 너 no, no. 누가 거이 있나? 유니. 노 어이 참 유추스 완. 어. 어, 어더 슨 바이바이보. 어느 더 퍼슨. 가위바위보 또. 어, 이바이보어 oh, 아니야. 다시. 어빠. No, 다시. 어. 아, 더. 어게인. 다시. 어게인. 어게인. bye 오오오 오케이 네 명. 오게인네명오게네 명. 네 명. 아니 아니 사이라는 빠고 어오게인어두 어게인. 어유 얼소 오게인 가만 있어 오케이 okay, 기다려. 오케이 유튜스 왕 빨리 빨리 그레이스 어. 자그 다음에 딜리안 추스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잠깐만 누구야 다음에 넥스트 후 어, 여기 일로 와그 다음에 여기 오고 사이라는 남는 거 가지고 간면돼 자, 어다 됐어? 자 여기서 북산, 북산, 이천북산, 비케어풀 돈드랍 북산. 자 이제부터 멘트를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어예 오세요, 오세요. 제가 이거 모 읽었습니다. 예, 뭔데 저래? 예, 박스 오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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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 저 이거 구경을 뭐, 자, 어, and then 저 put jelly case 빨리 해봐, 한번 해봐, 어, jelly case inside also jelly case maybe, inside also jelly case one more jelly case, 그지? 어어 another jelly case inside, 에, like that. o <목소리도> 이 어, 케이스 h a n o 자, 이게 얼마 정도 하나요, 한국에서? <목소리도> 야, 저, 어 이거 없어. 비케어풀 돈드랍 이거, 이거 떨어지면 깨지면 없어 원래. <목소리도> 응. 차저 앤 이어폰 어. 자 이제 북산 북, 이제 오픈 유어 플러스 삼촌한테 이게 한국 삼촌한테 이게 삼촌 땡큐 땡큐 테이크 픽처 해도 돼. 지금 너 US 6월스. 자. 유어 치즈터, 유어 마더, 유어 파더, 플리스 바로 돈돈돈이부예자 질리언 유어 파더 바로 유유기브유기브 I so 유 next time I'll not give anything okay 어돈기브 uh, any 돈기브어 오케이 너는 또 바로 날랑 오 알았지 오브리 올 l 돈 바로 y o u 마 m a 도 a a n 어, 필름, 필름. 예, yeah, 아니, no n e 저스 keep, j u you know 이거, 디스 i 올레디 페이스 필름. 오케이 okay? 올레디 필름, 소 o t h a 어, a l r 필름. 아, 여기, 아이, 잠깐만. 아이, 아이, wait, 잠깐만, 돌아가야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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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코리안 냉기 여기, 코리안 냉기 잉글리시, 어, 잉글리시 바꿔. 어. 자, 여기, 코리안 남기지. 그렇지. 어, 잉글리시도. 어, 야, 그렇지. 그이제야이거 진어.